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만들어낸 개념 같은데 십일월 십일일 그 이후 현재는 십이월 십이일 일이일이 해가지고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트들 연말 맞아서 재고를 털어버리려고 이상한 세일 계속 만들어서 내놓고 있기 때문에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셔야지만 세일 정보 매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 사이트 다시 세일 돌아왔습니다. 현재 십이월 십이일 세일 맞아서 할인코드 일이일이 입력하시면 이전에 세일됐었던 것처럼 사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요 세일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십삼일까지만 진행되는 세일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코글 사이트 영국에 위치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화로는 백오십 불, 계산해보시면 하나로 이십만 원 살짝 넘지 않는 금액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모든 금액 스웨덴 환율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스웨덴 환율 같은 경우는 천오백오십칠 크론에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사십 퍼센트 세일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바버 인터내셔널 자켓 세일 받으시면 이십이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유니온잭 들어가져 있는 요런 제품들도 이십오만 원, 바버 리데스데일 퀼팅 자켓 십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여성 제품들도 보시면은 인터내셔널 자켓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후디 같은 경우 이곳이 가장 가격 좋습니다. 계산해보시면 이십팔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웨덴 환율 아니라 다른 환율로 결제할 수도 있는데 다른 환율로 결제하시면 가격이 살짝 높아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우영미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반팔 티셔츠 판매되고 있고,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종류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사십 퍼센트 세일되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십이만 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옥스포드 셔츠 같은 경우도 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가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저렴한 금액, 가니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 마찬가지 이자벨마랑 제품들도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사천삼백여 가지 맥케이지 패딩 종류라든지 울리치 패딩 여러가지 패딩 종류들 같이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더 사이트 동일한 할인코드 사십 퍼센트 세일 판매됩니다. 이 사이트 노스페이스 제품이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바버 자켓 등 다양한 제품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아웃렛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장바구니 담게 되는 경우 자동 세일 적용되고 있고, 이 사이트 미스터포터 네타포르테 아울렛 매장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 판매되지 않은 이월 상품들 이쪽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로 만들어진 블레이저 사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이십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카 종류 같은 경우도 이십만 원 초반대, 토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로퍼 종류들 십육만 원 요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요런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고, 아크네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 종류 같은 경우도 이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발렌티노 제품이라든지 몽블랑 제품 어저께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지갑들 구입하셨고, 생로랑 제품들도 다양하고 여러 명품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데 가니 제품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자벨마랑 마쥬 제품, 산드로 제품까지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추가 사십 퍼센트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아래쪽 친구 추천 링크 클릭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 받을 수 있고, 아니면 첫 번째 구입 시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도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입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파페치 미국 설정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한국 설정으로 둘러보시는 것보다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조금 찾기가 힘든 피어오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종류들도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팔십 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 제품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만약에 이 제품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거의 정가로 보이기 때문에 미국 설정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신상 후디 같은 경우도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정상가 제품들도 섞여져 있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여러 부티크 매장에서 제품을 올려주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제품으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골프웨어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제이린드버그 이곳에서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오십 퍼센트나 세일되는 요런 폴로 셔츠 추가 이십 퍼센트 현재 사십팔 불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삼십팔 불 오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사이즈 다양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폴로 셔츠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제이린드버그 몇몇 가지 제품은 되지 않지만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준지도 가격 좋습니다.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이 보시면은 천백 페이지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수트 네고지라는 이탈리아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가격이 초특가로 좋습니다. 이미 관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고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보시면 shipping을 저 같은 경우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한 사이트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무스너클 패딩 가격 좋습니다. 이미 오십일 퍼센트나 세일된 오백육십 불 판매되고 있고 오백육십 불 계산해보시면 칠십삼만 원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어저께 소개시켜드렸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는 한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삼십삼만 원에 가져갈 수 있고 최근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머니 클립 같은 경우도 일사일 계산해보시면 십팔만 오천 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티치 들어가져 있는 요런 카드 지갑 같은 경우도 백십삼 불, 현재 십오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메종 키친의 더블 폭스헤드 반팔 티셔츠 오십일 불, 텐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다운 패딩도 가격 좋습니다. 사백십 불 판매되고 있어서 현재 오십사만 원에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입니다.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사십육 불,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오프화이트, 팜앤젤스 다양한 명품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핸드백 종류라든지 다양한 명품 제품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에센스 사이트 최대 육십 퍼센트로 세일폭 커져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는데 미국 설정, 한국 설정 가격 비교하시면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 키친의 가디건 백육십팔 불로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고 일육팔 계산해보시면 이십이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예전에 메종 키친의 가디건 요런 제품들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난리가 났었던 제품인데 그때 난리가 났을 때 천백 원 정도에 이백 불 정도의 판매가 됐었기 때문에 그때도 이십이만 원 정도였습니다. 환율이 올라가서 구입이 꺼려진다는 건 모두 다 거짓말이라는 거. 환율이 올라갔지만 그만큼 세일되기 때문에 요즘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 키친의 울 스웨터 마찬가지 백이십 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메종 키친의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지 종류들도 세일 판매됩니다. 이십사 퍼센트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안쪽에 기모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즘에 아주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피어오브갓 에센셜 다양한 제품들 이곳에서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백삼십칠 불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십팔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아미 제품들 계속 가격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서 체크해보시면 되고 아직도 이쁜 제품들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이타레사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는 무료 배송 진행됩니다. 이백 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원래 배송비가 대략 이십 유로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십 유로 계산해보시면 이만 칠천 원 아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도 가격이 낮게 책정되어 있어서 세일되는 금액 초특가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 사백구십 유로 육십칠만 원 구입 가능하고 무료 배송, 한국 들어오실 때 관부가세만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 발렌시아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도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울로 만들어진 스카프 백십칠 유로 판매되고 있어서 현재는 십육만 원에 구입 가능하고 요 제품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씨피컴퍼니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셔츠 자켓 저렴한 금액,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스누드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울로 만들어진 제품 칠십 유로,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체크 스카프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기본적인 캐나다 스카프 같은 경우는 정상가로 판매되는데 가격 좋아서 십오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검정 색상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꼴또르티 사이트 여러 할인 코드 있는데 대부분의 제품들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 적용됩니다. 이미 세일되는 제품에도 추가 세일 가능하고 에스에스 이공이삼 제품들도 삼십 퍼센트, 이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 소개시켜드렸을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미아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엠에스제이 맨투맨 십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피렌엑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이십팔만 원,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 별표 그려져 있는 제품들은 십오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돼서 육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꼼데가르송 가디건 종류들도 백구십구 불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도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파라점퍼스 보여드리고 있는 라이트핸드 파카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오십만 원대 만나볼 수 있고, 웰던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이라든지 무스너클 보여드리고 있는 경량 패딩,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십사 세블 프랑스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이고, 현재 십이월 십이일 맞아서 금액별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삼백 불, 삼백 유로, 삼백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백 불 할인, 육백 불 이상은 이백 불 할인, 구백 불 이상은 삼백 불 할인 판매되고 있고, 제품을 뽑으려고 했는데 현재 사이트가 업데이트 중이어서 제품 클릭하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상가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많은 분들 찾으시는 캐나다 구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정상가로 판매되는 신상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캐나다 구스 익스페디션 제품이라든지 메종 키친의 제품, 탐브라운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금액별 할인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아이코닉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할인 코드도 있기 때문에 그거 입력하시면 중복 적용됩니다. 최대 칠십오 불까지 할인 판매되고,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전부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끔씩 결제 튕겨내는 경우 있는데 호주 몰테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페이팔로 결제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가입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신 다음에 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 불 크레딧 적용해줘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초특가 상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데우스 반팔 티셔츠, 이 사이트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불 계산해보시면 이만 이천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신규 할인 코드 중복 적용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눕시 조끼 같은 경우도 이백사십 불 가격 좋습니다. 마찬가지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이십일만 원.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양말 한 켤레 담아서 이백오십 불 넘기시게 되는 경우 오십 불 바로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이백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십칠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샘소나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죽으로 만들어진 백팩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어그부츠 문의하신 분들 계셨는데 이 사이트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그부츠 가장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같은 경우 요번 시즌 가장 핫한 제품인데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가능합니다. 여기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 적혀져 있고 이백 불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은 백사십 불이 되고 신규 할인 코드 이십 불 적용되기 때문에 백이십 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호주 달러 백이십 불 십만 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어그부츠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아래쪽에 요렇게 아니면 이미 세일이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이키라든지 아디다스 제품들 모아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정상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나이키, 아디다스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호주 랄프로렌 공홈에서 직접 제품 나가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도 호주 편집샵 컬처킹이라는 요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스투시 제품들 다양합니다. 스투시 같은 경우는 호주에서 만드는 스투시 오스트레일리아 제품이 있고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스투시 인터내셔널 제품이 있는데 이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호주에서 만든 스투시 제품 아닙니다. 스투시 인터내셔널 제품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마찬가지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 보시면은 세 장에 구십구 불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요런 제품 장바구니에 담게 되는 경우 한 장에 삼십삼 불꼴로 구입이 가능해서 호주 달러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삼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요런 신상 제품들은 정가에 판매되고 있고 에잇볼 제품이라든지 요런 주사위 제품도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반팔 티셔츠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조금 열이 많아서 사시사철 반팔 티셔츠를 즐겨 입는데 최근에는 스투시 제품만 계속 구입하면서 스투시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제품에 비교해서 재질도 좋고 핏도 좋고 프린트도 굉장히 이쁜 제품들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다양한 스투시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후디 종류라든지 자켓 종류 이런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 장에 구십구 불짜리 반팔 티셔츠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백화점 사이트 블루밍데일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는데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옥스퍼드 셔츠 칠십 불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랄프로렌 폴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팔십 불, 여성분들 케이블 니트 백 불 넘지 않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케이블 니트 같은 경우는 보시면 삼십삼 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메이시스 백화점보다는 살짝 더 구입이 수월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전체 페이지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샘소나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세일 적용받으시려면 아래쪽 링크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둘러보셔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아래쪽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다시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피너 제품 팔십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저께 동일한 제품 리뷰할 때도 소개를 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위쪽 카드 샘소나이트 캐리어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소프트 캐리어 제품 육십 불 판매돼서 육십 불 계산해보시면 칠만 팔천 원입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방금 보여드린 이런 스피너 제품 같은 경우는 팔십 불 판매되고 있어서 보시면은 십만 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백사십 불, 이 제품도 비슷한 제품 어저께 소개시켜드렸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모든 제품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는데 부피가 굉장하기 때문에 부피 면제해주는 그런 배송대행지 찾으셔가지고 그쪽으로 보내시면 부피로 배송비 책정하지 않고 무게로만 배송비 책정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그런 곳 이용하시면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요런 세트 제품 같은 경우는 작은 제품이 큰 제품으로 쏙 들어가기 때문에 부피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무게만 더 나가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금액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다시 세일 돌아왔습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이상하게 다른 나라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는 세일되지 않는데 미국 사이트만 세일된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고어텍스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굉장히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신발 종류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패딩 종류라든지 운동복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부츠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구입 가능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락포트 제품 같은 경우는 발이 굉장히 편해서 오래 서 계시거나 구두를 신어야 되는데 많이 걸어야지 되시는 분들, 요런 분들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한국에도 정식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직접 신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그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둘러볼 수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조신의 뉴발란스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 판매됩니다. 세 켤레 이상 장바구니 담으셔야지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하고 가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한 켤레에 삼십오 불 사만 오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 켤레를 구입하셔도 십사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본인 제품, 아이들 제품까지 전부 다 구입해 주셔도 이백 불 넘지 않는 금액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삼이칠 요런 제품들도 세일되고 있고 잘 보시면은 어저께보다 세일되는 제품들이 늘어있습니다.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고 어저께 구입하신 분들이라도 다시 구입이 가능합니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 나와 있습니다. 초대박딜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냥 중딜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닌텐도 스위치 보여드리고 있는 올레드 모델 같은 경우도 삼백육십 불에서 오십사 불 세일된 금액에 판매됩니다. 골프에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고 정상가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는데 모든 제품들 추가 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크록스 제품이라든지 컴퓨터에 관련된 여러가지 부품 종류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모아서 십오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고 맨 위쪽 여기 서치하는 부분 말고 중간 부분 요쪽 부분에다 소니 요렇게 검색을 하고 둘러보시면 소니 세일되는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고 여기에다 마찬가지로 애플 요렇게 검색해보시면 애플 세일되는 제품들만 요렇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일 제품이 워낙 방대합니다. 만 칠천여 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검색하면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